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웨이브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 거래량이나 여러 가지를 놓고 보더라도 상당히 조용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스리슬쩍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도 함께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개인들은 관심이 많이 떨어졌지만 고래들은 무언가를 노리기 때문에 차근차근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왜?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렇게 모습이 보여지는지를 이해한다면 보다 더 수월하게 우리도 매매 한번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알아두면 좋을 내용이 뭐가 있는지 여기에 집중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단타할 수 있는 종목들 상당히 많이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이제 어떠한 종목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 제가 이 부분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어떤 내역이 나왔는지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2023년 12월 2일 토요일 오후 3시 29분에요. 비트코인 골드 21,080원에 24,250원까지 보자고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물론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바로 급등을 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수급 들어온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나서 조정이 들어왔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 있었고, 여기에서 대략 하루라는 시간이 걸려갖고 다시 한번 올라가기 시작해서 급등하는 모습 현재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중 25,150원 이상까지 올라갔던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목표로 잡았던 24,250원, 아, 이거는 정말 걸어만 놨더라도 무리 없이 달성되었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 부분에서 언저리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비트코인 골드 오늘의 코인으로 저와 함께 움직이셨다면 15%의 수익이 만들어졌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이 종목만 있었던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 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자, 정확하게 11월 30일 목요일 오전 8시 11분에 세타퓨엘 69원까지 보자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냐면, 자, 장중한때 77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최근에 조정 이후에도 꾸준하게 그 가격 언저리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일단 15% 수익은 어렵지 않게 달성이 가능했을 것이고, 하다못해 여기에서 팔지 못했다라고 하더라도 현재 10% 이상의 수익은 가지고 갈 수가 있겠구나. 이 확실하게 수급이 들어오고 힘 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참여를 했다 보니까 좋은 성과 쉽게 낼 수 있구나 라는 걸 이렇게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코인 이렇게 딱 두 가지 종목만 저와 함께 하셨다라고 하더라도요, 최근에 비트코인 골드와 11월 30일 이 목요일날 세타필 들어간 것만으로도 누적 30% 이상의 수익은 만들어졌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고, 1,000만 원이라면 300만 원인데 혼자 단타하면서 어떤 걸 들어갈지 모르겠다 라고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거 참고하면 확실하게 좋은 결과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갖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자, 그럼 제가 이렇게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바로 이거 보자마자 매수하라 이게 아니고요. 일단 어떠한 종목인지 분석해보고 나랑 취향이 맞는지 생각을 한 다음에 괜찮겠다 싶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이를 통해서 좋은 결과 만들었다? 그럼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웨이브는 러시아 계열의 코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러시아 쪽의 뉴스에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러시아에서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다? 유럽이랑 미국에서 견제를 너무 세게 하니까 자체적인 결제망을 보유하기 위해 지금 CBDC 여기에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활용성을 높이기 위해선 결국엔 정부가 먼저 써줘야 되잖아요. 하니까 내년 정부 지출의 CBDC 활용 계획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물론 파일럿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에 이게 확장이 되려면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주식이든 코인이든 결국에 무엇이다? 기대감 때문에 반응을 한다. 무언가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관련해서 내용이 나오게 되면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 들어올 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노를 저을 줄 아는 생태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반응하기 위해 최근에 어떤 것 발표하였냐, 정확하게 지금 내년부터 뭐 한다라고 하니까 그 전 12월 말에 1.5 버전을 새롭게 출시를 해가지고요. 현재 러시아 정부나 아니면 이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 대응하기 위한 업데이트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2.0을 내년에 정식적으로 출시를 해가지고 완벽한 진화를 꿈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야 이거 확실하게 엮여 들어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당연히 시장에서 사람들은 수급을 꾸준하게 넣어줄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남아있는 일정을 생각하면은 일단 첫 번째 12월 말 앞으로 한 달 정도 기다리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여기서 올라갔다가 떨어졌다라고 하더라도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버전이 내년 초에 나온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것까지 잘 잡으면은 N자형으로 해서 이렇게 두 번 올라가는 거 노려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단타를 잘한다 그러면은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수익 극대화를 할 수 있겠죠. 근데 단타를 못한다 라고 하더라도 2.0의 파급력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1.5 업데이트 나왔던 고점을 2.0이 돌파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겁니다. 그럼 중장기 투자 그냥 이런 식으로 큰 줄기 하나 먹는다라고 하면서 우리 웨이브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최근에 수급 괜히 나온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성향에 맞춰서 두 번이냐 큰 거 한 번이냐 요거 정해갖고 웨이브 매매 잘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도 이걸 혼자 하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치만 우리 이렇게 공부했으면 어떻게든 좋은 성과 만들어 봐야죠. 그렇기에 저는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웨이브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략 있죠. 제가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이거 답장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이 작성해놓은 전략에는 어떤 게 이제 키워드로 핵심으로 쓰여 있냐면은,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쪽 움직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 러시아 움직임 볼 수 있는 사이트, 뭐 이건 한국 쪽 봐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빠르게 보라고 요거 이 방법이랑 해가지고 이제 올려놨으니까 이거 체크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웨이브 트위터 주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개발 현황을 보는 방법, 이거는 GitHub 들어가가지고 여기에서 개발률이 얼만큼 올라오는지 볼 수 있거든요. 물론 개발이 어느 지점에서 완료됐다라는 부분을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개발률이 올라온다라는 것만으로도 아, 얘네가 뭘 하고 있구나, 근데 일정을 12월 말로 정해놨네, 아, 이렇게 곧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알아만 두더라도 여러분들이 이 시기를 잡는데 참 많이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포인트를 잡아놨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를 이용해서 차트 분석 어떻게 해야 될지까지 지지라인, 저항라인 제가 보는 경우의 수 써놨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웨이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이걸로 답장 받아봐. 매매 전략 퀄리티가 높아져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나게 된다면 저 딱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무엇이냐? 저도 결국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내 종목 좀 길어진다 라고 했을 때 다른 종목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사람 심리상 이게 흔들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이라도 이런 부분 수월하게 넘기시라고 단타라도 해서 수익 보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 어떤 내역이 나갔는지가 정말 중요하겠죠. 그랬을 때 나왔던 이 팩트만 딱딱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23년 12월 2일 토요일 날 오후 3시 29분에요. 비트코인 골드 목표 24,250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거 들어가자마자 바로 급등을 했으면 정말 좋았겠죠. 하지만 제가 이걸 어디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었냐면요. 정확하게 이 지점이었습니다.
수급 들어온 거 확인하고 조정이 나왔을 때 아, 이거 괜찮겠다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고요. 대략 하루라는 시간이 걸려갖고 다시 한번 올라가기 시작, 전고점을 돌파하고 최근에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가격적으로 25,300원 부근까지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목표했던 가격 언저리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아, 15% 달성 어렵지 않게 완료되었구나 라는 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비록 조금의 시간이 걸렸다라고 하더라도 24시간 정도 투자해서 이 정도 수익이라면 전혀 나쁜 게 아니죠. 그리고 이 종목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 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우리에게 좋은 성과를 만들어주게 되었냐면 정확하게 11월 30일 목요일 오전 8시 11분에 제가 세타퓨엘 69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자, 일단 세타퓨엘 같은 경우에 최근에 조금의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오늘 또 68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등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그 언저리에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매도를 못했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 순간에도 최소 10% 이상의 수익은 만들어 갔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걸어만 놨더라도 15%고 운이 좋았다면 20% 이상을 여러분들 가지고 갔다라는 걸 이렇게 구체적인 내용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두 가지 종목만 하더라도 누적 30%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혼자 매매하면서 이러한 수익을 사이드로 차근차근 쌓아가게 되면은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물려있는 내 종목 이걸 끌고 갈 수 있는 힘 얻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충분히 저랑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편안함 많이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 있죠. 여기로 숫자 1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일단 보자마자 바로 매수해라 이게 아니고요. 일단 어떠한 종목인지 좀 한번 살펴보시고 나랑 취향상으로 좀 동일한 것 같다? 이거 해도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 무엇이다? 결국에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